일시적인 낮의 졸림이라면 수면다원검사가 꼭 필요하진 않겠죠. 밤에 충분히 잤다고 생각했는데도 낮에 계속 피곤하고 남들보다 차이가 많고 이러한 피곤함이 2, 3개월 이상 갔다고 하면 그 밤에 자는 수면이 제대로 된 수면인지를 알아보기 위해서 수면다원검사가 필요합니다. 기면증의 대표적인 증상은 주간 졸리움증이죠. 충분히 잤는데도 불구하고 너무 피곤한 거죠. 그래서 갑작스럽게 잠이 드는 거를 기면증의 대표적인 증상으로 볼 수 있고요. 또 기면증의 증상은 탄력발작이라고 그래서 갑자기 막 웃거나 감정 변화가 막 심할 때 온몸에 힘이 빠진다든지 얼굴에 힘이 빠진다든지 이런 증상이 있을 수 있고, 잠이 들거나 잠이 깰 때 이게 꿈인지 생신지 막 헷갈리는 인면환각이라는 증상도 나타날 수 있고, 또 기면증이 있는 사람들이 가위가 잘 눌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밤에 주무시다가 꿈을 꿨는데 못 움직이는 이런 가위 눌림 현상도 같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기면증이 있을 때 검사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집니다. 하나는 밤에 수면을 잘 잤다는 것을 증명하는 수면다원검사를 시행하게 되고, 다음날 아침에 2시간 간격으로 계속 검사를 시행하게 되고 한 20분씩 재우면서 검사를 시행하게 되는 다중수면 잠복 검사를 시행하게 됩니다. 다중수면 잠복 검사에서 잠이 얼마나 빨리 드는지 또 특이한 뇌파가 나오는지를 검사해 봄으로써 기면병을 진단할 수 있습니다. 기면증의 치료는 기면증 자체가 깨어있는 것이 힘든 질환이기 때문에 깨어있는 것을 도와주는 약물 치료를 해서 조절하는 것을 원칙으로 합니다. 그런데 약물 치료만 할 게 아니고 우리가 중간에 낮잠을 좀 자준다든지 이런 생활 습관을 조금 고치는 것도 치료에는 도움이 되고, 심리 상담을 받는 것도 도움이 많이 됩니다. 약을 먹으면서 완치가 되는 경우는 드물고요. 나이가 들면서 조금 증상이 완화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평생 약을 먹으면서 아니면 생활 습관을 바꾸면서 조절해야 되는 질환으로 알고 있습니다.